안녕하세요. 오늘은 토, 토끼짱이 여기에다가 귀여운 사람을 그릴 거래요. 한번 도와주러 가볼까요? 랄라랄라라. 나는 토끼짱. 그림 그리는 것이 내 취미. 자, 이제 한번 여기에다가 귀염뽀짝한 사람을 그려볼까? 먼저 당근펜을 꺼내서 쓱싹 쓱싹 쓱싹. 저도 도와줄게요. 짠! 쓱싹 쓱싹 쓱싹. 짠! 우와! 역시 이한이는 최고야! 그 다음엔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볼까? 짠! 빨간색으로 그림 그리기 완료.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코팅까지 해야 되니까 찍찍찍찍. 우와, 귀여운 하트 요정 완성! 이제 여기다 담고. 띵동. 아, 누구지? 톡톡톡톡톡. 누구세요? 뚜루룩. 아, 뭐야, 택배잖아. 택배를 한번 열어보자. 먼저 칼은 조심조심. 뚜루룩. 어? 이게 뭐지? 한번 열어볼까? 아니, 이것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그럼 안녕!